삼재지만은 이 대박 운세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그 선생님 문자 받으신 거 있다고.
아니, 지금 내 그, 그, 저 유튜브에 그 문자 들어간 거 지금 제법 됐는데, 아, 생각을 볼 때마다 그 좀 기분이 묘하거든. 왜 묘하냐면은 나한테 전 본 적도 없고 내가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데 무슨 사이비, 사이비 무당이다 그러나 뭐, 뭐 사기꾼이라 그러나 뭐라 그러나, 아니 나한테 전 본 적도 없고 날 본 적도 없는데, 그리고 유튜브에서 내놓는 걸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어떻게 다 봐주느냐고.
네네.
한 사람 한 사람 다 봐주려 그러면 생년월일시를 다 알아야 되는데, 그럼 그 사람 걸 어떻게 다 보고 유튜브를 찍어서 내놓느냐 말이야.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띠별 운세를 내놓을 때는 서두를 내놓잖아요.
네네.
통계적으로 캐를 뽑다 보니까 막상 사주 팔자 여덟 자를 딱 구성을 놓고 뽑, 깨를 뽑으면 털, 틀려요. 조금씩 달라요. 그 다른 것을 감안해서 보시라고 내가 분명히 설명드리고 이쁘게 좀 봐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아 무슨 뭐 뭐 사이비 무당이라니 무슨 어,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봐줘야지, 어?
네.
뭐 이, 이런 식으로 하느냐고 말이지. 사기꾼 사기꾼이라 근데 그거 <laughs> 아닌 거 아니냐고.
네.
에? 나, 나한테 어디 처음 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왜, 왜 내가 왜, 왜, 왜 그런 사람들한테 이거 이야기하는. 근데 이거 저, 저 운세 내는 거는요 절대 근거 없는 이야기 아닙니다.
네. 네. 그래도
제가 무당생활 사십 년인데 뭐 하다 못해 이거 나무 사주 갖고 인생을 갖고 장난칠 일을 없는 거고, 그렇잖아요. 이 사주를 이야기한다는 거는 나무 인생을 갖고 장난치는 거고 내 마음대로 움직인다는 이야기인데, 내가 어디 뭐 하나님도 아니고 부처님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열을 갖고 이야기한다 그러면은 아마 여섯 일곱은 정확할 겁니다.
네.
이게 반 이상은 맞다는 이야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이거 영적으로 어떤 속속들이를 이야기를 못해서 그런 거지, 그냥 띠별상 사주 구성을 갖고 설명을 한 것이거든요. 근데 막상 우리가 깨를 풀어 뭐 영적으로 신점으로 보잖아요. 그럼 또 다른 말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뭐 다르잖아요. 틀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왜 그걸 갖고 나보고. <laughs>
그런 거 좀 양해 좀 해주시고 오늘은 갑자생 분들 하반기
예, 예, 이제 왜 그러냐면은 올해 이게 나가는 삼재거든요. 나가는 삼재인데 쥐띠 이제 갑자생 사십일 세 갑자생 쥐띠 하반기 운세입니다. 하반기 운세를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거든요. 하는데 삼재지만은 이 대박 운세가 들어와 있어 가지고 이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사십일 세. 올해 쥐띠생자들이 이게 전반적으로 전부 다 운이 상당히 좋아요. 나가는 삼재인데도 진짜 대박치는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 참 많거든요. 쥐띠 상당히 좋거든요. 그런데 이 대박 운세가 이게 삼재지만 대박은 막 운세가 치고 들어오는 이런 형국인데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어느 어려움을 갖다가 내가 지혜롭게, 지혜롭게, 쥐띠들이 머리, 지혜가 머리가 좋아요. 지혜롭거든요. 근데 지혜로운 반면에 또 뭐가 있냐면 잔머리도 잘 굴러가요. 순간적으로 이, 이것을 어려움을 갖다가 지혜롭게 잘 넘기신다 그러면은 어느 누구라도 일하다 보면 좀 막힐 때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걸 잘 넘기신다면은 원하는 바 뜻을 펼쳐가지고 뜻을 이룰 수 있을 것 같다 이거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운세가 들어온다 해도 삼재는 삼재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왜? 이 삼재라는 놈은 운세하고 상관없습니다. 운세가 본인 운세하고 상관없이 그냥 도발적인 상황으로 막 치고 들어오거든요. 이 삼, 삼재라는 놈은요. 그래서 삼재가 겁이 나는 거예요. 언제 돌출이 될 줄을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삼재라 하는 것을 인지해 가지고 멀리 여행하는 것을 갖다가 좀 삼가하셔야 될 겁니다. 삼가하시고 그래야만이 내가 손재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게 또 좋은 일이 하나 또가 뭐가 있나 하면은 가신이 자신을, 가신이라는 거는요, 집안에 터신, 조항신, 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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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항신, 성주신, 이걸 가신이라 그래요. 이 가신이 자신을 도와가지고 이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이게 도와주는 이런 운세가 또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게 멀리 여행하시는 거는 좀 삼가하시라는 거죠. 그 멀리 여행 가가지고 이게 가신 도움도 못 받으면은 다 해놓은 밥에 그냥 코 빠뜨리는 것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까는 이게 좋은 운에 마가 끼듯이, 이 좋은 일은 원래 그래요. 진짜 좋은 운인데 순간적으로 마가 순간적으로 끼어 들어오거든요. 순간적으로 마가 끼듯이 나쁜 거는 보이질 않아요. 끼어 들어 심한 것이 숨어, 숨어서 이게 은행, 이거 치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는 언행을 갖다가 올바르게 말과 행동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상대에 대한 배려나 자신에 대한 주변 상황을 모든 것을 잘 숙지하고 인지하고 해가지고 올바르게 생활하시는 것이 아마 삼재인데도 원하는 걸 갖다가 얻을 수가 있고 성취할 수 있고 뜻을 이룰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많은 재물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반기에 갈수록. 하반기에 갈수록 많은 재물이 있을 수 있, 없을 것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한 가지 또 좀 안 좋은 거는 가정에 근심이 좀 생겨날 것 같아요.
근데 요 나이 때 되면은 가정이 저 없는 분들도 많겠죠, 그죠? 혼자 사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요즘에는 워낙 이렇게 시집장가를 안 가가지고. 근데 혼자 사시는 분들도 가정은 있단 말이에요. 부모 형제들이 있다 보니까. 가, 그것도 가정이에요. 내가 마누라가 없다고 해서 가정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가정의 문제, 근심이 생기나지 않도록 좀 주의 있게, 뭐 나만한 노모가 계시고 뭐 누가 어디 아픈 부모, 부모 형제들이 있다 그러면은 좀 살펴보고 좀 돌아보는 것이 아마 환경을 바꿔 그게 일이 될 거란 이야기죠. 이 바꿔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가족 간에 우애나 돈독하게 돋구는 그것도. 그러니까는 사람을 사귈 때는 불필요한 관계는 맺지 않는 게 좋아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 관계 중에 선이 있거든요. 그 선을 넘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 선을 지켜줘야 돼요. 상대를 위한 배려잖아요, 그게. 근데 그 선을 안 넘었는데 그 불필요한 관계는 절대 맺지 않는 거예요. 맺고 끊고를 정확하라는 거죠. 흑백 논리가 확실하게 들어가라는 이야기거든요. 또는 이게 사십 대 참 중요한 나이 시기입니다. 요때 내가 자리 잡고 앞으로 쫙 뻗어나가지 못하면 오십 대, 육십 대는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 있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는 주변 사람들을 갖다가 신의로서 내가 배려를 해가지고 신의로서 내가 대한다 그러면 갑진년에는 자신의 해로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아, 나 나가는 삼재인데 올해 막 대박 났다. 내가 복삼재 받았다. 이 말 어디 가서라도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삼재인데도 대박 치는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삼재라고 무조건 죽으라는 법 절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래도 조심할 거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자신을 갖고 분수를 잘 지켜가지고 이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가지고 내가 생활에 나가신다 그러면은 재성이 있죠. 재성. 재물을 갖다 주는 재성이 뭐 이 문에 비춰가지고 많은 이게, 이게 갑진년 한 해 마지막 하반기 운세에서는 재물을 갖다가 얻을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어야든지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